Attention! Hey boy. Okay.
안녕하십니까. KPGA 투어 프로 성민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페어웨이 우드를 잘 치는 방법, 페어웨이 우드를 잘 치는 방법에 설명드릴 건데, 사실 이 페어웨이 우드를 잘 치려면요, 솔직히 감각이 좀 좋으셔야 돼요. 감각이 좀 좋으셔야 되고, 진짜 팩트는 뭐냐면요, 남성분들 우드 잘 못 치시잖아요. 그죠? 페어웨이 우드 잘 못 치세요. 제가 봤을 때 페어웨이 우드를 잘 치시는 분들은 드라이버가 적게 나가시는 분들. 그래서 여성분들이 페어웨이 우드를 진짜 잘 치거든요. 그 이유가 여성분들이 사실 평균적으로 드라이버 거리가 150m 정도 나가시는데, 150m를 치고 나면 보통 세컨 샷을 util 또는 우드를 잡으세요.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우드를 칠 일이 되게 많아요. 우드를 칠 일이 많으니까 잘 치는 거예요. 쉽게 <laughs> 생각하세요. 우드를 칠 일이 많으니까 잘 치겠죠. 남성분들은 우드를 칠 일이 파5 말고는 별로 없어요. 그렇죠? 파5에서 공 몇 번 치려고 이거 연습하겠어요? 연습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드를 잘 치려면 그냥 많이 치시면 돼요. 많이 치시면 되고, 이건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뭐 제가 이렇게 말하기 전에는 잘 모르셨을 거예요. 아, 나 왜 이렇게 우드를 못 치지? 우드를 안 쳤으니까 못 치죠. 여성분들은 제가 볼 땐 크게 해당 사항이 없어요. 물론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제 앞으로 우드를 잘 쳐야 되니까, 뭐 지금은 좀 못 치더라도, 여성분들은 못 칠래야 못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우드 치는 게 정말 까다롭거든요. 이거 솔직히 드라이버는 공이 허공에 있으니까 드라이버 그냥 땅바닥 안 맞추고 허공에다가 몇 번 휘두르다 보면 사실 공이 맞는 거고, 아이언은 그냥 눌러버리고 찍어버리려고 막 하다 보면 공이 맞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우드는 이 바닥에 있는 공을 정확하게 공만 쳐야 돼요. 정확하게. 그래서 제가 아까 왜 감이 좋아야 되냐면, 이 우드의 길이감이 정말 좋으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어드레스를 했어. 어드레스를 했으면 지금 이 어드레스 높이가 유지된 상태에서 스윙이 나오는 사람들은 정말 잘 치는데 그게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연습량과 이 길이 감각이 좀 있으셔야지 우드를 잘 칠 수 있어요. 솔직히 그거는 이제 팩트예요. 일단 공 위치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보면 뒤꿈치에서 공 하나 정도 있죠. 공 하나 정도. 공 하나 정도 떨어지게끔 스탠스를 쓰고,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셋업 자세를 하시면 돼요. 요게 정말 좋은 공 위치 중에 하나예요. 아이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언은 바닥이 되게 얇아요. 그쵸? 이 우드는 바닥이 되게 넓죠. 되게 넓으니까 우리가 요거를 좀 이용하자는 거예요. 조금 쉽게. 아이언은 어찌됐든 이 엣지, 이 날로 공을 어떻게 해서든 눌러서 땅바닥을 파는 느낌으로 공을 치지만, 자, 우드는 이 넓은 바닥이 이 바닥을 친다는 느낌으로 하면서 공을 같이 치면은 조금 더 수월해져요. 이거는 팁일 뿐이에요. 원래는 공을 정말 풀 하나 건드리지 않고 공만 딱 쳐야지 그게 정말 대단한 스푼 치시는 거거든요. 3번 우드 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떨 때는 top ball 나오고 어떨 때는 뒷땅이 나오시니까 그게 왜 그래요? 이 페이스로 공을 정확하게 치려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아이언처럼 자꾸 눌러쳐서 이 엣지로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못 치시는 분들은 이 바닥을 바닥에 마찰시키면서 공을 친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자, 공을 한번 쳐볼게요. 내 헤드 바닥으로 바닥을 치는 느낌. 이제 요 느낌은 이제 좀 초보자분들을 위한, 지금 이제 막 우드를 좀 쳐야 되고, 연습은 안 했는데 공은 잘 치고 싶고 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이제 제가 하나의 팁을 말씀드린 거고, 이제 좀 공을 잘 치시는 분들, 공을 어느 정도 치시는데, 아, 드라이버도 잘 치고 아이언도 잘 치는데, 야, 이 우드만 잡으면 그냥, 멍멍이 되고 막 이런 상황. 자, 이 클럽이 길면 길수록요, 뭐가 중요하냐면 백스윙을 하고 이 오른쪽 팔꿈치가 얼마나 잘, 어느 정도 잘 접혀 있느냐가 되게 문제가 많아요. 응? 제가 앞전에 드라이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클럽이 길면 길수록 오른쪽 팔꿈치는 많이 구부러져요. 채가 짧으면 짧을수록 많이 구부러지지는 않아요. 그만큼 회전도 있고 클럽도 길고 그거에 그 거리에 맞춰서 그 길이에 맞춰서 치다 보니 그런 식으로 되는데, 지금 공을 좀 치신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우드를 잘 못 치겠으면 이 오른쪽 팔꿈치에 대해서 좀 잘 생각해 보세요. 사실 이 오른쪽 팔꿈치가 이 각이 잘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잘 끌고 오고 정말 마지막에 그냥 오른손으로 그냥 확 치는 그 스킬이 좋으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공을 좀 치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 팔꿈치가, 이 오른쪽 팔이 얼마나 잘 유지가 되느냐, 그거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 상황에서 좀 우드를 눌러 친다는 느낌으로 치셔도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조금 제가 오늘은 이제 초급자 분들이랑 중상급자 정도 되시는 분들이랑 조금 이제 나눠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러면 잘 맞으실 거예요. 우드가 좀 탑볼이 나도 지금 요거를 좀 잘 지켜주시면 플레이하는데 거리에 크게 지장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마감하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